안녕하세요. 제가 왜 숲이냐고요? 오늘 배울 게임이 있어요. 뭐냐고요? 그건 바로 곤충 잡기 게임. 네, 미안해요. 제가 놓고 오더라. 제가 오늘 더워서 말 먹고 있거든요. 애 때문에 엔지가 났어요. 무슨 얘기를 할 거라뇨. 저는 곤충 채집 잡기 할 뿐인데요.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숲이거든요. 보다시피 제가 알려준 것처럼 저도 이제 곤충 잡기를 할 거예요. 여러분도 곤충 많이 신기하죠? 그것처럼 저도 곤충 잡기 해볼 거예요. 어? 저게 뭐죠? <laughs> 저긴 바로 나무라는 긴 거예요. 풀도 있죠. 풀이란 거요. 풀이란 건요, 이런 거예요. 자연이요, 자연. 여기 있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아, 여기 있다. 몰라. 오예! 살려줄 거예요. 안녕. 행복해야 돼. 이제 곤충 잡으면 금방 놓아줘요. 약속. 코로나 조심하고 잘 가. 가. 근데 개미도 귀가 있을까요?